이거 아니잖아요. 포장.
네네네, 포장이.
아, 포장도 이래 하시고. 그래. 가까이 옆에 있으니까 내가 한 번씩 올게.
근데 엉성한데 잘 잘라요.
잘 자르신 것 같다. 손 조심해야 돼, 손. 너무 얼어놓으니까. 예. 얼은 건 조심. 아, 고기는 진짜 좋은 거 쓰시네.
네.
그러면 이것도 체인점입니까?
네, 체인점이에요.
상호가 뭔데요?
우리 동네 참치 정육점.
우리 동네 참치 정육점.
네.
포장도 하고.
배미.
아, 이게 요 포장.
네, 그거 포장되고 차에서 식사도 가능하세요.
식사도 되고. 식사는 보자. 참다랑어, 뱃살 전문점이네, 뱃살 전문점. 참다랑어 뱃살, 눈다랑어 뱃살, 볼살도 있고. 연어도 있네, 연어.
생연어.
연어 100g. 초대리밥은 뭡니까?
초대리밥은 밥만 나오는데 회를 이제 얹어 드시면 초밥처럼.
초밥. 이렇게 초밥처럼 초대리밥, 초밥, 초대리밥. 밥만 이렇게 주겠지. 이렇게 쪼물을 가지고 오자. 그러면 이제, 이해가나? 더 하다 가면 이렇게 쪼물어 주잖아. <laughs> 3,000원이다, 이 말. 실제로 해보면, 이과장 좋아하는 정육만 나온다, 이거. 담당은. 소주도 3,000원이고. 괜찮네. 근데 우리는 회식을 앞으로 이 집에서 하면 되겠네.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회식을 1년에 2번밖에 안 해. 돈이 없어가지고. 슬픈, 슬픈 이야기. 근데 신세계 백화점 공사하면 잘 되겠지, 뭐. 공사 들어가면 잘 되겠지. 맞죠? 예. 미나미 3인분 시킨데 이게 왜 미나미?
미나리.
미나리가.
미나리.
미나미. 이게 근데 왜 미나미입니까?
아, 사실 그 뜻은 잘 모르고요. 남방 참다랑어를 미남이라고.
미나미는 원래 그 오뎅집 보면 미나미가 있거든.
예. 아, 그래요?
옛날에 그
호주산이거든요. 호주에서 온 건데,
호주에서 미나미라고.
예, 예.
그건 일본말 같은데.
참다랑어보다 기름기가 조금 약간 적은.
아, 그거 좋지. 기름기 너무 많으면 설사 나와서. 볼살 말고 그냥 비슷한 거로 그냥 뱃살로 아무거나 줘요. 조금.
뱃살요? 그럼 눈다랑어로 드릴게요.
예, 뱃살로 줘요. 뭐 예, 그러면서 맞춰. 아, 정확하게 하시네.
우리는 기름기 많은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 그럼 황새치로 드릴게요.
예, 아무거나 그냥. 왜냐하면 우리는 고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기름 있는 거 별로 안, 살이 쪄가지고.
참치는 살 안 쪄요. 혈관 청소를 해줘요. 예, 예, 예.
알지, 그러지. 대신에 수온이 좀 높지.
오메가3. 제가 이렇게 팔 이렇게 걷고 다니는 이유가 참치 많이 먹어서.
많이 무서.
예, 예. 힘이 막 혈액순환이 막 힘도 나고 열도 나고 막 <laughs> 뭐라 해야 되나.
열이 확 나는 것 같네. 힘이 납니까? 열이 납니까?
좀 이 혈액순환도 왕성하게 잘 되는 것 같고.
네. 맞아요. 만병통치약이네.
크기 괜찮나요?
예? 크기 좀 큽니다. 그 반을 잘라보세요. 저 한 명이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반을 이렇게 뚝 잘라줘. 예. 너무 크다, 그거. 진짜. 장사는 잘 됩니까?
네, 잘 돼요. 다들 다 도와주셔서.
그래. 그 이웃에 있으니까 뭐, 아니, 우리는 한 번씩 일찍 마치면, 우리는 11시까지 하니까.
네. 11시 하면은 오세요.
아니, 우리는 회를 좋아해서, 근데 집이 장류거든.
전화하고. 우리는 늦게까지 해요. 예. 장류는 어디 있죠?
김해 장류 엄청 많아.
아, 김해. 출퇴근 거기서 하시는 건 아니겠죠?
출퇴근 그거없어. 우리 집이 그건데. 한 40분 걸린다.
너무 하겠네.
그래서. 그 고기 유통도 해.
아, 네.
고기를 이렇게 납품, 식당에 납품도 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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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 바빠요. 그 북면에도 가게를 하고.
아, 북면에도요?
예. 엄청 바빠, 막. 돈은 못 벌고 막 쓰러질 정도로 바빠요. 맞아.
쓰러지진 않을 거예요.
세 개를 하는데 또 가게를 또 할 거거든.
예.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살아남으려면 해야 돼.
아, 그래요?
네. 할 수 없지 뭐. 아, 이거는 뭐 장난을 칠 수가 없네, 그자. 그람수를 딱 따라가지고.
저희는 뼈하고 다 등 그 살을 다 제외한.
그러니까 그 유니시티 맛집 하면 딱 올라오게 만들게. 그리고 그걸 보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네.
됐죠? 예. 오, 예, 아, 예뻐. 들고 오세요. 예. 가격표도 딱 붙이고. 와사비 많이 주세요.
네. 저기 냉장고 안에 있습니다.
아, 배달도 나오네.
네.
됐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간장은 좀 주세요.
요거는 미나미고요.
미남이고, 요거는, 아, 황새치 뱃살.
예, 요거는 황새치 뱃살입니다. 저쪽 종기 있고 저 간장 있고요.
아, 종지 있네. 자, 간장 3개 담아주세요. 아, 이게 황새치 뱃살이네.
김 여기 있습니다.
예. 김 많이 먹자. 와사비 작다. 이 더 달래라. 사진 찍어라, 자.
여기는 좀 두툼한 것 같은데.
좀 크게 써. 일부러 이 부장님으로 작게 써놨다.
아, 고맙네요.
일부러 작게 써놨더니. 미나미. 맛있다.
오, 저도.
한번 차봐. 쫙 한 잔 먹고. 우와, 김에 싸가지고. 간단하게 먹기는 괜찮은데 100g씩 파니까 그냥 200g 먹어도 되고. 요 가격도 있네요. 100g에 8,000원, 200g 먹으면 16,000원. 16,000원이니까 간단하게 드시면 됩니다. 자, 유니시티 맛집. 이름 뭐랬노? 참치정육점. 나는 80점. 니는 몇 점?
80.
80. 예. 많이 이용해 주세요. 소주 3병에 아까 그래 먹고. 자, 이거 마지막 저거다.
네.
아유. 몇 시까지 합니까?
여기요?
예. 한 12시.
저희는 네, 12시까지인데 이제
예, 12시가 맞지? 1시까지는 체력이 딸리고.
<laughs> 12시까지 합니다.
12시. 근데 기분 좋으면 1시까지입니다. 새벽 1시. 근데, 예, 41,000원 나왔어요.
41,000원입니다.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아유.
저희 요
예.
아, 네네.
바로 옆인데 뭐 잘 모르는데 뭐.
요
혹시 네이버 영수증 리뷰 좀 부탁해도 될까요?
20m 뭐라고요?
네이버 영수증 리뷰
아, 영수증 리뷰 한번 해볼게요.
할 줄 아네. 네, 해줄게. 우리 집사람 뭐 해줄게. 우리 집사람 전문이다.
리뷰 한번 먹어보고
우리 집사람 블로그.
아,
우리도 합니다.
나는 유튜브.
알겠습니다.
갑니다. 예, 예.
한 명 기다리면 돼.